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유아 쇼호스트입니다. 오늘 제가 쿠팡 라이브가 있습니다. 이 쿠팡과 네이버에서 제가 쇼호스트로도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잠시 뒤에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이 요 이노센스 에센셜 C 스킨케어 3종 세트입니다. 오늘 제가 라이브 방송하는 날짜가요, 24일, 10월 24일 오후 4시 30분인데, 사실 제가 잠시 뒤에 라이브 영상, 이 쿠팡 라이브를 진행을 하는데, 오늘 지금 촬영하는 이 영상은 언제 업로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오늘 4일 그 이후에 업로드가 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그러면은 잠시 뒤에 쿠팡 라이브를 진행을 하는데 업로드가 그 이후에 될 건데 왜 이 영상을 찍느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 이유는요, 여러분. 요즘에 저희하고 이제 문의 주시는 분들 중에 어떤 분들이 있냐면, 저는 쇼핑 호스트가 되고 싶어요. 라이브 커머스를 좀 도전하고 싶은데 진행하는 방법을 좀 알고 싶어요. 이런 분들이 좀 문의가 많고요. 업체에서도 연락을 좀 많이 주세요. 예를 들면 얼마 전에 저희 학원에 이제 업체 의뢰를 해주셨는데, 이 속옷, 여성 속옷인데, 이 저희 학원과 우리 학원생들과 함께 같이 조인을 해서 좀 쇼핑 호스트로서의 그 실력이 검증이 되지 않더라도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좀 추천을 해주세요라고 이제 문의를 하시기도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요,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첫 번째로는 내가 쇼핑 호스트가 되고 싶어요. 혹은 내가 기업의 대표로서 스스로 우리 제품을 소개하고 싶어요. 이렇게 소개해 드리는 방법을 하나 안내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저희 유스피치와 함께 좀 조인을 하고 싶어요. 콜라보 형식으로 저희는 이제 모 기업인데요. 뭐 중소기업이든 뭐 큰 기업이든 우리 학원생들이 좀 쇼핑 호스트로 활동을 하는 모습을 좀 같이 진행하고 싶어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영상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 쇼핑 호스트가 되기 위해서, 라이브 커머스 쇼호스트가 되기 위해서는요, 누구나 할 수가 있어요. 요 방법만 알면 말이지요. 일단 상품을 소개할 때는 잠시 뒤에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이 요 나드리의 이노센스 에센셜 C 토너 에멀전 크림 요 세트인데요. 본인이 직접 써보고서 좋은 점을 딱 세 가지만 추려보시는 거예요. 뭐 10가지, 20가지 그렇게 많이 나열을 하면은 우리 소비자들은 더 헷갈려해요. 그래서 임팩트 있게 좋은 느낌, 내가 썼을 때 그 느낌, 소개해주고 싶은 것들을 세 가지로 잘 정리를 해서 말씀을 해주시면 되는데, 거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스토리텔링입니다.
내가 이 제품을 써봤더니만 뭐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꼭 구입하셔야 되는 이유가 이런 부분이에요 라고 해서 1시간이라는 라이브 커머스 진행하는 시간 안에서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스토리텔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헷갈리는 게, 1시간 동안 방송을 하려면 어떤 이야기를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요. 세 가지 포인트를 잡고서 거기에 대해서 연결하고 꼬리를 물고 물고 물어서 스토리텔링을 잘 진행을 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스토리텔링이 참 중요하다. 그리고 잠시만요. 제가 목이 말라서 좀 마시면서 좀 진행을 할게요. 네. 이제 날씨가 쌀쌀해졌어요. 예전에는 찬 음료, 시원한 음료를 막 선택을 했는데 이제는 따뜻한 걸 이제 마시고 싶어져요. 날씨가. 일단 첫 번째는 그걸 알려드렸고요. 이제 두 번째는 저희 유스피치와 함께 성장하고 싶어요. 저희는 뭐 기업인데요, 뭐 업체인데요. 요 제품을 좀 소개를 해주고 싶어요 라고 하신다면은요. 일단 진행하는 방법은요. 제가 영상 업로드하고 난 후에 아랫부분에 학원의 연락처와 이메일 주소를 남길 거예요. 그러면은 통화나 메일을 통해서 저희 제품은 어떤 제품이고요. 저희가 타겟층으로 하는 고객들은 어떤 사람들이고요. 쇼핑 호스트로서 같이 성장하고 싶은데 저희가 선호하는 쇼호스트는 어떤 분들이에요 라고 게재를 해주시거나 전화를 통화하실 때 말씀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고려를 해보고 따로 연락을 드립니다. 근데 제품은 참 다양합니다. 뷰티부터 뭐 패션, 뭐 식품, 뭐 등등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요러세요. 실력이 검증되지 않아도 됩니다. 뭐 잘 상품을 소개하지 않아도 되니까요. 같이 성장하게 신입들로 좀 구성을 해주세요. 이런 분들이 계시고, 저희는 원장님처럼 좀 정말 정확하게 좀 스피치를 정확하게 하시는 좀 프로페셔널한 분들을 좀 찾고 있어요. 그런 분들은 또 요청하는 부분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업로드하고 난 후에 그 아랫부분에 연락처하고 이메일을 남겨둘 테니까 문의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사실 저도 많은 업체에서 이제 요청을 해주세요. 그래서 보통 많은 분들이 이제 연락 주시는 게 저 신유아 쇼호스트가 좀 직접 진행을 해주세요 하시는 경우가 가장 많기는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영상에서 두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쇼핑 호스트로서 상품을 소개하는 방법, 스토리텔링을 구체적으로 좀 넣어주는데 많은 것들을 나열하지는 말라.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같이 성장하고 싶어요. 혹은 이미 조금 브랜드가 되어 있는데요. 쇼호스트로서 좀 제품을 소개를 해주세요 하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또 해드렸습니다. 자, 잠시 뒤에 지금 오후 3시거든요. 1시간 30분 뒤에 제가 쿠팡 라이브에서 또 인사를 드려야 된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